오, 안녕하세요. 허니츄러스입니다. <laughs> Q&A 영상 만들려고 했는데 댓글이 너무 많아서 이게 맞나? 와, 암튼 Q&A 질문 다 답변하려고 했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영상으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일단 질문 제일 많았던 게 왜 여자냐? 왜 여자냐인데 저 여자 맞고요. 제 채널 시청자들도 30% 정도는 여자예요. 자, 제 채널 30%는 여자입니다. 네. 네, 암튼 30%는 여자고요. 뭔 얘기하려고 했지? 네, 암튼 질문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<laughs> 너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좀 고민을 해봤거든요. 실시간을 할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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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까? 할까요? 할까요? 말까요? 할까요? <laughs> 아, 네. 모르겠다.